자, 루다?
번쩍 떠버렸어.
잘 잤어요?
짜짜짜짜짜짜. <laughs> 표정 봐.
기저귀 가릅시다. 에이. 툭툭툭. 에이, 시원해. 아이고, 많이 쌌다. 새로운 아이템. 시원해? 왜 손 빨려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빠가 쳐다보니까 손 안 파네. 손 한 번만 닦자. 왜? 배고파 이제? 밥 먹을 때 됐으니까? 뭔지 알지?
아이고 예뻐라. 진짜 많이 컸다. 우리 그때 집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찍었을 때랑 비교하면 진짜 많이 컸어.
그치.
눈 더 커졌어요. 그치 루다야? 아이고 트름했죠.
어이구, 우유빛네. 루다가 손가락을 너무 빨아서 좀 놀아줘야 될 것 같아. 저거 봐, 또 빨아. 에잉. 왜? 또 소리 지르기 시작하지. 또 소리 지르기 시작해. 아빠가 책 읽어줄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읽자. 안 돼, 나 아빠는 이것보다 더 좋아하는 놀이가 있어요. 아, 어딨어? 펭귄. 펭귄 튤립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빠 찾았다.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 노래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재밌어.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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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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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 귀여운 루다. 아빠 봐야지. 아빠 좀 봐줘. 어? 아빠 좀 봐줄래? 제발. 에이 좋아. 코코코코코코 이마. 자러 들어가는 거야?
점심 때 나올게.
잘 자. 루다야, 아빠랑 놀자. 아이고 싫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재워줄게. 루다는 지 혼자 스스로 잔 적이 한 번도 거의 없어요. 손에 꼽을 정도로 재워줘야 돼. 거의 안아서 재워야 되는데 이제는 아기띠랑 슬링으로 많이 재워요.
됐다. 루다 잘 생각 없어? 자야지. 이 머리가 이렇게 맨날 여기 빨아. 어? 쪽쪽이 한번 물어볼까 우리? 루다가 이제 쪽쪽이를 안 물러워요. 손이나 옷이나 막 이런 걸 빨지. 쪽쪽이가 맛이 없어서 그런가? 쪽쪽이 한번 물어보자.
Nope.
에이, 아니야. 제 최대 목적은 와이프가 잘 동안 루다가 최대한 찡찡거리지 않게끔. 예전에는 와이프 잘 때 집안일 하나라도 더 해놓으려고 루다 눕혀놓고 빨래를 한다던가 아니면 설거지를 한다던가 했는데, 그렇게 할 동안 루다가 이제 찡찡거리거나 막 소리 지를 때가 있어요. 와이프가 그것 때문에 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때 집안일 안 하는 게 와이프 자는데도 더 도움되고 좋은 것 같아서 그때 이후로는 와이프 잘 동안은 집안일 절대 안 해요. 루다가 이제 조금 졸려요, 눈이. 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이 들었습니다. 루다는 낮에 잘 때는 침대에 누우면 바로 깨요. 저도 이럴 때 좀 잘 수 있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한숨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일어났어요. 더 자지 왜 1시간밖에 안 잤어. 일어났어? 밥 먹는 겁니까? 난 루다 보고 있을게. 어? 안 본 사이에 뒤집으셨어요? 응? 이 팔을 빼셔야죠. 루다가 저쪽 혼자 놔두면은 찡찡거려가지고 눈앞에 부모가 있어야 돼. 루다가 이제 100일 이후로 낯을 가려가지고 이제 부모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 자주 안 보는 사람한테 안기면은 자지러지도록 울어가지고 큰일 났어. 루다가 웃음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나하나 다 걱정이야.
자기 엄청 걱정했잖아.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럼 주위에 애들이 앞서가면은 걱정되잖아, 솔직히.
근데 얘가 딱 발달 단계에 맞게 크고 있는 것 같아, 보면.
자, 밥을 다 먹고
이제 우리 먹었으니까 루다도 먹여야지.
젖병이 바뀌었네요.
우리는 이제 유리젖병으로 바꿨어요. 셋, 넷. 점점 넣는 스푼의 수가 많아지면서 이거 헷갈려요. 멍 때리면 이게 헷갈려.
엄마랑 맘마 먹고 있어요. 아빠 집안일 좀 할게. 밀린 거. 아이고. 루다는 잠이 들었구만. 천사야, 천사. 냄새나는 천사. 아빠 가슴에 얼굴 대기 싫어? 왜 그러고 자니?
확실히 예전보다 확실히 우리가 여유로워졌어.
얘 수유텀이 우리가 예전에 24시 했을 때는 진짜 1시간, 1시간 반 텀이었잖아. 근데 지금 4시간 텀이니까 두 번 먹일 시간에 한 번만 먹이니까 훨씬 편했지. 그리고 젖병 닦는 것도 뭐 하루에 12개, 15개를 닦는다 치면은 지금은 훨씬 편했지.
6, 7병?
대신에 중간에 얘가 깼을 때 우리가 놀아줘야 되잖아.
맞아. 놀아주는 게 좀 그렇지만. 그리고 좀 이따 새벽에도 보실 테지만 신생아 때는 새벽에 한 2시간, 3시간마다 깨서 우유를 먹였잖아.
그치?
근데 지금은 평균적으로 8, 9시부터 12시에 자가지고 한 새벽 3, 4시에 한번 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새벽 7시에 이제 일어나요. 자기가 이제 좀 봐. 오늘 너무 안 봤어.
원래 쉬는 날은, 자기 쉬는 날은 아빠랑 교감 많이 해야지. 엄마랑은 26시간 충분히 붙어 있어요. 그지?
6시니까 나 좀 쉬다 나올게.
아이고 좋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옳지. 집중하면은 손가락 빨던 것도 빼지요. 첫 번째로 뭘 먹었을까? 한 시간만 자고 일 깨워달라 했지? <laughs>
엄마 뭐하러 가는지 보자. 엄마 빨래 넣는다, 루다야. 엄마 빨래 넣는 거 구경하고 있어?
<laughs> 뭐라고? <laughs> 뭐가 그렇게 신났어, 루다야?
재웠습니다. 역시 아기띠나 슬링으로 재워야 돼요. 이제 한 1시간만 재우고 목욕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목욕합시다.
아버지 전 나와요? <laughs>
수유 패드 갖고 와라. 아이고, 잠도 깰 겸 혼자 놀고 있어요.
목욕 준비합시다.
자, 지난번 영상은 목욕을 알려드리려고 그렇게 한 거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이 화장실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혹시 이 아기 비데 잘 사용하는 법 궁금하시잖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됐어. 자, 이렇게 인계가 이루어지면 와이프는 여기로 와서 로션이랑 스킨 발라줍니다. 지금 10시고 와이프는 씻으러 들어갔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흘러간지 모르게 흘러갔네요. 맨날 맨날 똑같은 일상 쳇바퀴로 살다 보니까 어제 일, 엊그제, 일주일 전일 헷갈려요. 맨날 똑같으니까. 진짜 육아는 단짠단짠. 루다를 키우면서 좋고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 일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힘들고 반복되고 지치고 그러다 보면은 서로 몸이 힘드니까 배우자랑 싸우게 되고, 그러니까 지금 출산을 앞두신 분들은 TV에서 보면은 육아 프로그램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보면은 항상 즐겁고 재밌고 새로운 경험하고 애기들이 귀엽고 그런 모습만 보이는데, 또 한편으로는 힘든 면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각오를 하시고 육아를 시작하는 게 잘 육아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렇게 옮겨 신기가 끝났고, 이거는 뒤집기 방지 쿠션이에요. 루다 고모가 줬어요. 그럼 저도 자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픈가 봐요, 이제. 지금 시간은 5시 다 돼가네요. 지금 5시 35분이고요. 루다가 앉아서 아기 뒤에 맸습니다. 드디어 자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45분이에요. 그럼 저는 루다를 배 위에 올리고서 소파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옮겨 신기 후 와이프 케어로 일어나세요. 이렇게 육아24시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고생했어.
저는 이제 또 출근하러 가고요. 확실히 신생아 때나 이제 50일 이때에 비해서 새벽 수유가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훨씬 수월하죠. 다음 영상은
카시트를 중고로 샀는데 예전에 저희 쓰는 유모차랑 카시트를 문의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카시트를 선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받은 김에 큼지막한 거니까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볼까 합니다.
그럼 육아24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